오늘은 모의고사 보는 날이어서 이렇게 모의고사를 보고 왔습니다. 어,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학기 때는 이 주에 한 번씩 모의고사, 여기 우림국시문제연구소에서 모의고사를 보고 있고, 일 학기 때도 마찬가지로 총 육 회 정도 모의고사를 봤습니다. 그래서 일 년에 총 열두 번 정도 모의고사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모의고사를 통과해야지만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죠.
너 각도를 맞추고 다녔어. 나? 나, 나 인, 인터벌 했어, 옛날. 어.
인터뷰하자.
인터벌 했었을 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칠인가 팔, 팔인가? 그걸로 뛰다가 하다가 육인가 오인가 그걸로 빠른 걸로.
아, 네, 너무 무거워.
해봐, 해봐. 좀 해봐. 어.
와. 아, 너무 무거워.
일? 그래?
어.
그러면 좀 십을 해보자. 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그렇지.
하나.
야, 찍고 있는 거야?
야, D.
응.
여기 밑에서 D 이십구 하려면은 이거 일자를 세로로 해야 돼, 가로로 해야 돼?
D 이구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다시를 이렇게 써야 돼?
세로, 세로?
세로로 해야지. 가로로 하면 그게 뭐야? 드야?
아, 근데 이거 펜이.
준규도 안 써? 쓰면 안 돼?
얇네.
어?
안 써?
나중에 쓰게.
나중에?
안 쓰겠다는 거네?
너 뭐 이렇게 길게 쓰냐? 혹시 제발 하... 와, 와, 얜 진짜. 와, 여기 무섭냐? 야, 뭐, 야, 너, 야, 너, 야, 너 뭐, 야, 너, 씨.
멋있지? 광기.
진짜 광기다, 넌 진짜.
합격하고 싶어요. 음. 준규 쓰면 안 돼?
나
나중에 쓰게.
지금.
지금 말고. 나중에, 나중에.
준규 내가 진짜 응원해.
나중에.
여기 한번 보여줘.
아, 이 내 이름 쓰면 어떡해.
근데 준규 못해. 어떡하냐?
그래서 이제 이거 안 되면 저거 보는 거 다 안 돼.
네가 뭔데? <laughs> 와, 와.
Y, J.
거, 거꾸로 보여.
이제 유튜브에서 내가 찾아줄게. 짝꿍.
야야야. 무슨 잘못이야.
짠.
나도 유튜브 진출하는 거야?
어, 좋은데?
반대로 했어.
짠.
짠.
<laughs> 가자. 이제 한번 달아봅시다.
야!
우와.
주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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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민.
주민?
독일 주민해야지.
아. <laughs> 아니, 안 예뻐.
너가 다니. 야, 세로로 해줘, 세로로. 야, 어.
안 돼, 유튜브는 가로야.
이제 지금 빗번. <laughs> 야, 몰라.